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만찬을 하시는 가운데 허리를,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십니다. 어, 제자들의 발을 씻기, 씻기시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에, 내가 너희의 발을 어, 씻어 주었으니 너희도 나를 본받아 그렇게 에, 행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지금 어, 섬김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어, 그것을 본을 보여주셨고 이제 우리들이 섬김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어, 미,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예수님을 본받아 어, 섬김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 제가 어, 수련회에 가서 어, 세족식을 할 때에 에, 선생님들로 하여금 아이들에게 세족식을 행하도록 그렇게 그 모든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세족식을 마치고 나서 어, 세족식을 받았던 아이들도 은혜를 받았지만 세족식을 행한, 행한 우리 교사들이 더 큰 은혜를 받았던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발을 씻으면서 예수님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발을 씻어줬던 것을 기억하면서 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어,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발을 씻어주었더니 그 감동과 은혜가 너무 컸다는 거죠. 어, 섬김의 경험은 어, 너무나 놀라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아름다운 것은 뭘까요? 바로 섬김입니다. 어, 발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더러운 곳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그런데 그것을 깨끗이 씻어주는 섬김, 예, 그것이 정말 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섬김의 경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혹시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의 발을 씻어준 적이 있나요? 또는 여러분 남편의 발을 씻어준 적이 있나요? 어, 자녀들의 발을 씻어준 적은 아마 있을 것인데 아마 아내와 남편의 발을 씻어준 적은 없을 것입니다. 부모님의 발을 씻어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어, 저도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쩌면 그냥 발을 씻는다는 그 의미보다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섬긴다고 하는 것이 더 큰 의미이리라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다른 사람에게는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가족들의 발을 씻어봐 주십시오. 그러면 그 발을 씻는 가운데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게 되고 그리고 진심 어린 사랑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섬기는 가운데 더욱 아름다워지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진정한 섬기는 사람, 예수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섬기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섬기는 그 삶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하시고 좋은 향기가 드러나는 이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